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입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 코란도 투리스모를 정말 정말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부족한 상황입니다. 자, 근데 저희 밀리언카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총 여덟 대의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가 어떤 차량이 있는지 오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네, 보시는 것처럼 네, 구백팔십만 원부터 천칠백칠십만 원까지 가성비 정말 좋은 매물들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영상 소개에 앞서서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가 오픈되었습니다. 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약 사만 대 가량의 중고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뿐만 아니고 정말 많은 매물들 자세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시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매일 새로 들어온 차량들 추천드리니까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언제든지 많이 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고객님들께서 필요하신 어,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여덟 대, 네, 매물이 많으니까 조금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이 점 이 구인승 사륜구동 어, 티엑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구백팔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형에 십팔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지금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이고요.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중에서는 가격이 지금 가장 좋은 매물입니다. 자, 흰색 바디 매물에 지금 실내 같은 경우에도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상품화할 때는 외판 광택 작업부터 실내 클리닝까지 전부 다 마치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동 시트 포함되어 있고요. 네, 사진이 어두워서 잘 안 나오지만 네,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도 해진데 하나도 없이 컨디션 좋고요. 핸들도 깔끔합니다. 내비게이션 포함되어 있고요. 자, 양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기에 사륜구동 모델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매물인데요. 자, 사실 이 코란도 투리스모 하면은 카니발보다 네, 또 가성비가 정말 좋고 거기다가 사륜까지 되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라서 인기가 많습니다. 자, 무엇보다 어, 가격이 정말 네, 가장 큰 메리트죠. 자, 이 차량 렌트 이력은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나 누수 불량도 하나도 없이 성능지도 정말 깔끔한 이 차량 네, 구매하시게 되시면 네, 고객님들께서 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은 천만 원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천십팔 년형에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이 점 이 구인승 사륜구동 티엑스 등급이고요. 해당 차량은 이천십팔 년도 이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일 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자, 파란 색상의 지금, 어, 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실내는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네, 옵션은 방금 전 차량과 동일하게 전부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뭐 실내, 실외 전부 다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다 포함되어 있고요. 타이어나 휠 상태도 괜찮습니다. 자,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용도 변경 당연히 없고요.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판금 하나도 없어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차량, 두 번째 차량도 천이십만 원에 판매 중인 네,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부터 한번 볼까요? 자, 렌트 이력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리드 교환 하나, 외판 단순 수리밖에 없습니다. 주요 골격 멀쩡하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죠. 자, 이 차량은 지금 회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자, 저희 밀리언카에서 이 차량 네, 꼭 판매를 하고 싶은데요. 네, 이 차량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자, 십팔 년 십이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께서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다가 가로바 설치가 되어 있고 필요 없으시면 떼셔도 됩니다. 자, 이 차량은 십만 육천 킬로미터라는 주행거리도 상당히 네, 중고차로 구매하시기 가성비 좋은 딱 시기에 걸쳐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천백오십구만 원에 가성비 좋게 지금 구매 가능하신 상태고요. 자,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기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여기는 약간 지저분한 부분이 있네요. 네. 자, 키 두 개 다 있고요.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그리고 타이어나 휠 상태 괜찮고요. 자, 이 차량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어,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상태고요. 자, 다음 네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인가요? 자, 십구 년형에 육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아주 가성비가 좋죠. 네, 육만 구천 킬로미터에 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도 구인승 모델이고요. 사륜구동 티엑스 등급입니다. 자, 앞선 차들과 등급은 다 동일하고요. 네, 외판은 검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실 이제 투리스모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옵션 차이가 크게 없어요. 모든 차들이 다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가장 어떤 걸 보셔야 되냐? 당연히 제일 중요한 엔진 미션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외판 내부 뭐 미세 스크래치라든지 어, 컨디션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 검수를 꼼꼼하게 다 도와드리지만 어, 저희가 미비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은 또 처리를 해드리니까 고객님들께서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방문해 주셔서 어, 뭐 시승도 해보시고 리프트 점검도 해보시고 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외판 단순 수리, 트렁크 lid, 네, 이쪽에 하나 교환 끝입니다. 자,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루프 박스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해당 차량 아웃도어 구인승 사륜구동입니다. 자, 그래서 캠핑용으로 또 투리스모 구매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이 차량 선택해 주셔도 좋을 차량인데요. 십팔 년형에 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 천삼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어, 이런 부분에서 사실 비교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카니발로 치면은, 어, 십팔 년이면 더 뉴 카니발이죠. 더 뉴 카니발 구만 칠천 킬로미터 구매하려면은 사실 천만 원 초반에 절대 구매할 수가 없죠. 자, 그만큼 이제 가격 차이도 좀 많이 나는데, 더군다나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사실 투리스모 이제 캠핑용으로 찾으신다 하시면은, 어, 카니발보다 투리스모를 강력 추천드리긴 합니다. 자, 물론, 어, 고객님들께서 차량 컨디션을, 어, 다 보셔야겠지만, 어, 탁송을 진행하신다고 하면은 저희가 이런 부분들, 뭐 자잘한, 어, 그런 미세 스크래치라든지 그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전부 체크해서 고객님들께, 네, 알려드리고 탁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탁송 같은 경우에도 지금 진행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네, 걱정하시는 분들은 조금 걱정을 덜고 <laughs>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지금 이렇게 모니터도 들어가 있고요. 네, 차량 컨디션 좋죠. 자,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고요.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lid 교환 하나, 주요 골격 멀쩡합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없이 이 차량 아주 깔끔한 모습, 네, 공일이 육삼구칠 번, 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자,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 연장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지금 남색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약간 청색, 남색 이런 색상이죠. 천육백십만 원에 판매 중인 이 점 이 구인승 사륜구동 익스트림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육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형이기 때문에 네, 투리스모 중에서는 네, 연식이 네, 가장 좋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통풍 시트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지금 전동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컨디션도 굉장히 좋죠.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실제로 이제 컨디션이 안 좋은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시트도 많이 해져 있는 경우들도 있고, 네, 이염이 있거나 뭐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포함되어 있고, 이 차량도 컨디션이 아주 양호한 편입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판금 하나도 없이 너무나 깔끔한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바디 매물입니다. 지금 샤토 모델인데요. 딱 외판만 보셔도, 외관 상태, 외관 모습만 보셔도 고객님들께서 아, 이 차량은 뭔가 다르다 <laughs> 느낌이 오시죠? 자, 카니발로 치면 하이리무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천칠백칠십만 원에 판매 중인 사륜구동 하이루프 십일 인승 모델이고요. 십팔 년형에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샤토 차량은 어, 실제로 이제 고객님들께서 소유하고 계시면은 가격대가 많이 떨어질 일이 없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단종이 되면서 샤토 모델, 더군다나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에서는 매물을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을 때 또 가성비 좋게 나와 있을 때 네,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면 네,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차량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 차량의 트렁크 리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주요 골격 아주 멀쩡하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신형 코란도 투리스모 여덟 대 추천을 드렸는데요. 네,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밀리언카로 차량 번호 네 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들 말고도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 밀리언카 공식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은 많은 차량 보실 수 있으시니까요. 언제든지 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